오, 야, 연기 빠지는 것 봐. 이게 지금 제일 약하게 한 건데도 이 정도로 빠져요. 나 노피에서 나의 이 건강을 <laughs> 책임져주는 느낌인데 약간? 야, 이거 진짜 신박하다. 야, 광고지만 이건 진짜, 진짜 이거는 좀 약간 센세이션하다. 그냥 자취하시는 분이나 가족들끼리 막 거실에서 삼겹살 구워 먹는 분들 요즘에 잘 없잖아. 못 하잖아. 생선구이 막 이런 거. 좋은데? 아, 맛있겠다. 아, 이게 월급 받으면 이렇게 좋아. 그냥 맨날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잖아. 오, 와. 이걸 좀 세게 해야 돼. 오! 오! 일회용 필터가 있으니까 필터를 계속 교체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. 고기 이제 편하게 먹겠어, 아주. 저 옛날에 그런 짤이 있었잖아요. 오피스텔에서 삼겹살 구워 먹으니까 위층인지 아래층인지 올라와가지고 이런 공동주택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는 사람이 어딨냐고 막 이슈 됐었잖아요. 후드 앞에서 계속 이렇게 먹을 순 없잖아. 근데 이거는 휴대용 같이 뭐 물론 전기선은 있지만 괜찮은데? 자, 김 새 거예요, 새 거. 새 건데 이게 흡입력이 장난이 아닌 걸 내가 보여주겠어. 안 떨어져요. 우와! 우와! 야, 이거 약간 컵라면까지도 될 것 같은데 집에 컵라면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착붙이다, 이거. 야, 그냥 착붙이야, 이렇게. 그래, 이 정도는 돼야 연기가 빨리지. 그리고 소리가 아무래도 강하게 강하게 가면 갈수록 이제 소리는 커지겠지만 소음이 막 날 정도다 막 이런 정도는 아니야. 지금 오히려 고기 소리가 더 심해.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. <laughs> 어, 익었어, 익었어, 익었어. 자, 잘 먹겠습니다, 주인님들. 자, 이제 큰 놈으로다가 하나 딱 얹이고, 여기에 쌈장 하나를 싹 바르고, 자, 여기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당귀. 난 당귀 없으면 안 돼. 두 점을 먹어야 되겠지? 두 점. 어, 두 점. 딱. 자, 주인님들. 짠. 아. 어, 고고. 음. 와, 와, 미쳤다. 진짜 맛있다. 그냥 녹아요, 녹아. 근데 역시 그냥 먹는 것도 좋은데 쌈을 너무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쌈이 무조건 있어야 돼. 쌈장 넣고 당귀 무조건 있어요. 당귀 하나 더 위에다가 이렇게 햄버거처럼 얹는 겨. 한번 본격적으로 딱 먹어야지 이제. 음, 음, 음. 아, 뿌가 너무 맛있어 보였는지 자기도 하나 싸달래요. 드세요.